What? 혹시 새로운 엔딩인가요?
빰빠바빰 빰.
어.
곧 나아질 거야.
우리가 언제나.
자, 됐지? 자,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하면 아홉 개야 이제. 됐어. 이제 부위를만 찾으면 되는데, 여기가 다섯 번째라는 거잖아. 다섯 번째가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다친 부위를 말하는 것 같아. 이게 모가지나 모가지인 삼, 삼이 먼저 뜨고, 내가 봤을 때는 좌우 먼저 돼 있는 것 같거든. 이게 지금 왼쪽 다리 얘가 사 번이야. 얘가 사 번. 그러니까 구가 네 번째 들어가야 되고, 지금 오른쪽 팔인데 왼쪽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왼쪽 팔에 다친 애를 봐야 돼. 그러니까 오야. 다음. 그 다음 삼, 인, 일. 그 다음 너 구 하고, 그러니까 삼, 오, 일, 구 땡. 그렇지. 오! 됐다. <laughs> 나 약간 개천재.
넌 그들처럼 눈먼 쥐새끼 마냥 돌아다니지. 나한테 불쌍한 야라비밖에 없을 것 같나? 네가 아는 게 다가 아니야. 너희를 먹어치우지 않게 해라. 나한테 네가 도덕적으로 우월하다 생각하나?
확인을 하나만 해보자. 헌, 그냥 안 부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이 선택을 하면 어떻게 돼? 나 버그 걸린 것 같은데? <laughs>
네 만날의 땅도 네 것이 아니지.
엘리어스! 그건 내 거였다. 모두 내 것이었어야 했다고. 내가 발견했고 나의 명예였다. 바로 내가 황금의 길을 열었단 말이다.
아니, 알겠어. 아, 알겠어. 아, 어쩌자고 미친 개새끼야. <laughs> 아, 아, 또라이 새끼가 나한테만 지랄이야, 미친. 뒤지고 싶나. 가스를 흐르게 만들어줘야 되는구나. 일단 A부터 흐르게 만들어 봅시다. 활성화 안 돼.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열어야 되는 건 맞아. 그럼 이렇게 가서 열고 이걸 닫자. 어, 됐다. 어, 됐다.
프로토타입을 터널에서 놓쳐버렸어. 혹시 봤어? 토대에 있었나? 아니면 어, 뭐, 뭐지? 어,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놈을 유인했었잖아. 발전기도 무사하고 그럼.
아, 이런.
뭐야? <gasps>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실망했지. 난 너희한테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어. 내가 주는 건 아픔뿐이야. 내가 잘못했어.
아니야, 그러지 마.
내 잘못. 아파. 모두가 아파. 돌려줘야 돼. 아픔을 돌려줘야 해. 부모, 과학자, 모두한테. 그래야만 내 친구들, 그가 내 친구들을 죽였어. 너, 모든 게 너희한테서 시작됐어. 너하고 파피. 바로 너희가 모든 걸 망쳐버렸어. 아니, 아니야, 그렇지 않아. 발전기를 작동시켰잖아.
이게 정신병자야 얘?
그들이 모든 걸 파괴했어. 죽일 거야.
오, 에라이 병신 모질의 새끼. 자해를 하고 지랄이야. 근데 이 새끼 액체 아님? 오메? 오메? 내가 말했지, 이 새끼 흑화한다고. 빌런 될 것 같다고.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 뭐 살려줄래? 여기 아닌가? 와! 아, 아, 좆될 뻔했네. 근데 이거를 잘못 나,
못했어, 구하지 못했어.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이걸 잘못 나한테 사주면, 아, 지랄 탔잖아요, 개새끼. 아이고, 지랄.
모든 게 시끄러워. 너무 시끄럽다고. 너 싫어. 파피도 싫어. 난 모든 게 싫어.
아니, 알겠어. 근데 나한테 지랄이야. 이, 미친. 우와, 그거 저거 좀 진짜 아프겠다. 이, 이라, 이라. <laughs> 인가? 우후. 아, 여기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정답입니다.
아, 지랄 마세요, 미친 새끼야. What? 아니, what? <laughs> 아, 이거 뭔 버그야? <laughs> 어, 뭐야? 안전지대?
구하지 못했어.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이거 뭔 버그야? 아니, 뭔 버그야 이것도? 아, 좆같은 버그가 다 걸리네. 혹시 새로운 엔딩인가요? 뭐 씨발 이세카이 엔딩이야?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씨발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왜 나, 난 자꾸 파피 플레이 타임 하면 왜 버그 걸리는 거야? 아, 어이가 없네. 끝났지?
너! 너와 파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 널 죽일 거야! 날 아프게 한 것들!
네? <laughs> 아, 이건 또 뭔 지랄이죠?
날!
아,
아무도 못 믿어! 상냥한 목소리 거짓말이야! 거짓말쟁이다! 필요한 사람이 되고 나아지려고 했어. 근데 멍청하고 착하지 못해서
다음 생에는 좀 더 착한 친구로 태어나렴. 와, 진짜 아프겠다. 이제 진짜 뒤진 거지 너. 와, 마지막에 약간 방심으로 해버렸다.
는 거겠지. 어쨌든.
어.
올리! 올리! 내 말 들려? 올리! 너 무슨 짓이야? 왜 도일을 죽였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나 해? 프로토타입이! 너 폭발물 설치는 한 거야? 올리! 올리 대답해!
잘 한번 이겨내 보라고.
와. 어우, 어씨, 존나 아파. 오메. 아, 너무 잔인한데? 끝난 게 아니야? 우와, 안 끝났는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평화로워?
안녕하세요. 전 레이스 피에르입니다. 플레이타임사의 혁신팀을 이끌고 있죠. 이걸 보고 계시다면 길을 완전히 잃은 모양이군요. 뭐, 안심하세요. 바로 앞쪽에 최첨단 연구실이 있습니다. 들어가서 우리 과학자들의 어깨라도 톡톡 쳐보세요. 길을 잃었다고 하면 기꺼이 도와줄 겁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농담입니다. <laughs> 솔직히 말하죠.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이 공장에서 가장 경비가 삼엄하고 높은 출입 권한이 필요한 구역이거든요. 여기에 있다가 발각되면 사살됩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몰래 빠져나갈 수도 없습니다. 네, 이 테이프를 놓는 순간 경보가 울렸거든요. 공장에 누가 있다면 당신 위치를 알 겁니다. 멋지죠? 보안은 중요하니까요. 제가 당신이라면 뛰겠습니다.
뭐야? 와, 허기 워기? My God. Poppy Playtime. 뭐? 어, 세 시간 반, 세 시간 반 정도 걸려가지고 클리어했네요. 어, 어, 존나 약간 무서운 거는 별로 없고 퍼즐 자체가 좀 어려운 게 좀 많았던 것 같네요. 오늘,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